보병부대에 예니체리가 있다면 기병에는 시파히가 있습니다. 시파히 기병대, 일명 콩콩이라고도 불리는 시파히는 누가 봐도 중갑 기병의 메이스를 가지고 있죠. 실제로도 시파히 기병은 플레이트 메일과 체인 메일로 무장하고 둥근 방패와 검, 합성궁, 메이스, 도끼 등을 무기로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파히 기병과 예니체리 궁궐 호위대의 갑옷을 보면 가슴에 동그란 철판이 덧대어져 있죠. 이를 크러그 갑옷이라고 하는데 기병을 랜스나 적의 총알이 박히는 것을 방지하고 또 충격을 분산하기 위해 고안된 갑옷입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긴 하였으나 윙드의 랜스에 시파히 기병 여럿이 관통되었다는 말이 있는 걸 보면 절대적으로 막을 수 있던 건 아닌 것으로 보이죠. 이 시파히 기병은 페르시아어로 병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오스만의 주력 기병대였죠. 시파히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티말리 시파히와 카프쿨루 시파히입니다. 티말리는 각 주, 지역에서 군대에게 영지를 배분하고 해당 영지를 기반으로 지내다가 전시에 모집되는 봉건영주 계열이었고요. 카프쿨루는 오스만 제국의 술탄이 상시적으로 모집하여 유지하던 근위 군대를 이야기합니다. 컨커러스 블레이드의 시파히 기병은 티말리보다는 카프쿨루 시파히에 가까운 것으로 보이네요. 카프쿨루 시파히는 카프쿨루 부대의 근위 기병대로 창설자는 무라드 1세로 예니체리와 똑같은 창설자죠. 초기에는 이전 예니체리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독교 소년을 이슬람교로 개종, 훈련시켜 실력이 뛰어난 자를 제국 고위관료 카프쿨루 시파히, 예니체리 순으로 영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훈련은 같이 하지만 시파히와 예니체리는 계급상 차이가 보였고 이에 예니체리와 시파히의 사이는 좋지 않았는데요. 예니체리는 같은 교육을 받았고 자신들이 정예부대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으나 시파히의 계급이 사실상 더 높아 이를 시기했습니다. 그리고 튀르크 토착 귀족을 힘을 바탕으로 한 예니체리와 술탄을 힘을 바탕으로 한 시파히가 신경전을 벌이며 초반에는 예니체리가 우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마흐무트 2세가 시파히들에게 예니체리의 숙청을 지시하여 최종적으로는 시파히들이 예니체리를 모두 소탕하며 예니체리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시파히는 술탄들에게 더욱더 충성을 바치게 되죠. 술탄에게만, 당신에게만 충성합니다. 시파히 기병, 당신은 어떤 전략으로 이들과 함께 전장에 나서겠습니까?